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성수석입니다. 45년 이상 자대를 하신 신임문 사장님, 어, 자대하는 모습을 어, 촬영하셔서 올리고요. 또, 여러 가지로 자대를 짤때 기본적인 것들을 물어보겠습니다. 아유, 팔을 아, 팔이 아퍼요? 직업병인가요? 아이이 아, 저기를 이게 한, 돌 이거 이거 팔라믄 몇몇번 들었다갔다 한 자래요? 몇번들었다왔다 하는데요? 한5 0 번? 오십 번? 와 그러니 팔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이거를 오랜 세월 하다 보면은. 팔 부분이랄지, 다리랄지 이런 데에, 문 제가, 오죠 직업병이 죠？이쪽에 어, 밀어서, 여 기도 지금 어, 기본 적인 틀을 깎아서 지금 만 들어 놨는데요. 이게 나무는 지금 무슨 나무예요? 쎄 예, 마디카라고 마디카? 수입목이요 수입목 음. 이것도 이제는 음, 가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나무값이 엄청 올라갔고 아나무값이올랐구만요 음. 그렇죠 뭐 지금 현재 음. 응, 물류비가 다 오르니까 어, 이, 이 정도 깎으려면 나무 값이 어느 정도 들어간지 알아요? 나무 값만 응? 이거 나무 값만 5만 원 들어가요? 아 그렇죠 이렇게 크니까 한 사이에 저한테 들어오는 가격이만원꼴몇 응. 개요? 아만원한 그 사이란 것은 뭐냐면은 이한치 가게 열두 개아한치 가게 열두 자 그럼 어. 12자를 생각을 해보세요. 예. 이거은두 치지고, 이거 한치 반. 예. 그러면 개까지 나와 그러고, 몇만 원 들은다. 예. 나무 다른 사람, 아, 예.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예. 나무 가격이. 그렇죠. 많이 올랐답니다. 음. 만약에 개목이나 뚝나무로 예. 저 정도 하려면은 나무 가격이 국내에서 싸게 산다기도 판자 넣고 면 오래된 나무라면 저 정도 하려면제 재료비가 한 10만 원 넘어갈 거야, 판자 나무가 음, 어... 넓을수록 비싸니까 짜투리가 예. 아니고. 예. 아래도, 어차피 이거 쪼이니까 얘기해 드리는데, 개목도 기본적으로 100년 돼야 돼. 음. 나무 종류는 여러 가지로 짜죠, 나무는. 응, 에, 에, 국내 계목또뭐 대추나무, 물뿌리나무, 또 박달나무, 뭐 나무라고 생긴 건다짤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나무가 가장 자대를 짜기가 좋고 여러 가지 여건이 맞는가 봐요. 지금 그러면 좌대비는좌대비는 좌대비는 지금 하고 옛날 하고그 차이가 많이 있습니까? 많이 올랐습니까? 내렸습니까? 좀 올랐다고 봐야죠. 올랐다고 예. 보는데 이, 이, 이거 하려고는 팔라고 한50% 들어봐요. 예. 죠 예. 네. 이게 하루 걸린다 생각해봐요. 음. 여러 사람들이 하고 그러는데, 이제 이제는 승용공들이, 네. 없어요, 없어요. 없다고 음. 볼 수는 없고, 음, 팔이 다 망가지브라갖고, 음. 팔이 다망가져브 음. 그렇죠, 갈수록 음. 이제, 음. 나이를 먹고, 새로 오는 사람은 많이 나오지도 않고 하니까. 그러면 이걸 또, 이걸 샤프질 하려면 2시간 정도 걸려요. 음. 샤프질 하면은, 생각이 밀었다가, 또 거친 빗발 쳤다가, 네. 스테이 매겼다가, 칠을 여 8번까지 발라줘야 조금 내치이 나요. 아, 그 공정 과정이. 음, 그렇죠. 네. 왜냐면, 일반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있는 걸로 생각하는데, 다된 걸로 하는데, 그, 가정이, 보시게. 어찌보면, 그게 정석이거든요. 음. 오늘도 가정이 남아있는데 이것이 굉장히 중요거든요 그렇죠. 일반 사람은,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연필을 차차 파고 들어가. 이렇게 해서. 음. 하고 들어가요. 그리 천천히 파줘야 돼. 음. 그러면, 이렇게 돌하고 막 맞춰서 짜줘야만이 차대가안 터요. 안 터져. 딱 맞게 들어가서 어느 정도 봐야, 그 조금 움직이면 어떤 것은 조잡하게 하면 움직이면서 깨져버려요. 근데 음. 제대로 구멍을, 밑 자리를 잡아주면은 그런 탈이 없고, 연구적으로 써먹죠. 연구적으로 예. 써먹을 때, 딱 그런 거예요. 그 과정이, 그 과정이에요. 예. 이렇게 한 장을 넣었을 때 그려. 이거 뭐 여기 좀 기울었죠? 예. 그래서 또이걸 잡아줘야 돼. 이렇게 쑥 띠어. 아, 균형을 아, 잡아줘야 돼. 예. 차가 참 잡아줘야 돼. 예. 그런 과정을 하다가 보면 50분만 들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50분 안든지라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음, 그렇죠? 음, 그럼 과정이 아, 다 있어요. 수공으로 하나하나 다 예. 그렇게 하니까. 이게 자세도 그그정석이어긋나면은 탈이 나는 거야 음, 깨져요, 깨져. 깨져. 왜냐 움직이면서 유격이 생기니까 깨져. 네. 그러면 이걸잘 짜줘야 되고 튼튼하게 하면서 안 넘어지게 자리를 잡아주고. 그러면 은 이런 자리를 갖다 가 얘들이나 입고 오시는데 쉐온도 같은 거 넘어져 봐요. 네. 나중에 그, 그것이 바로 흉지가 되는 거라. 그래요, 말해. 예. 가고 가는 거야 예. 이게 손님들한테 갈때그 과정까지는 다 해줘야 돼요. 예. 어, 이제 자대를 이제 직접 해보고 아마추어으로 하는 사람도 있기는 있어요. 있긴 했는데 내가 한글 40년 넘게 오시년 가까이 되는데 4 0년을해보니까 자대도 한 20년 해야 어느 정도 감을 잡더라고요. 아, 응. 그렇 일반, 인자, 일반인들은, 응. 예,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 자대를 하는지, 이게 궁금하니까, 응. 예, 전을 했어. 예, 어느 정도, 그, 잘 몰라갖고, 이런 그라인지를 해갖고, 음. 어느 정도 되고, 조잡하게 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그 사람도 예를 의 쓰죠. 예. 그를고 여기는 박물관, 전시관, 또 개인 소장품, 좋은 거, 그런 걸 많이 지금 자대를 많이 하시는데요. 어, 자대의 양을 줄이고 고급화를 해서 그렇게 작업을 하십니다. 어, 실제 수석들 탐색을 많이 하시고, 또 소장품도 많이 있고요. 또 가게를 운영하시고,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이 나무가 이게 마디카가 예, 예, 고급 나무어요그 음. 전에 불상 도각이나 입체 조각 하는 사람들이 여걸로 대용을 많이 했어요. 예. 우리는 국내 또그 은행, 은행 나무나 이런 피 나무 같은 거 불상도 하긴 않는데 그전에는 좀이 마디카로 불상 도각이나 예수님 도각이나 이런 많이 했었어요. 예. 탐색을 하시고 또 자대도 하시고 또 여러가지 수석의 활동을 이렇게 하시고 그렇습니다. 전라북도 연합회 어, 탐색국장님을 오래 하시고 계시고요. 50년 가까이 자대를 이렇게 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어깨랄지 이런, 이런 손목 부분이랄지 이런 데가 많이 문제가 생기죠. 항상 손가락손 손가락 손, 손가락, 음, 항상 조심해야 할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길이 멋지다. 이런식으로 해갖고 네. 시, 이제는 이거는 샤프지를 들어가야 돼요. 한 2시간 네. 더 해갖고 잡아주고 숙련공이 2시간 정도 잡으면 자기가 얼마나 매끄럽게 샤프지를 네. 해야 돼요. 그니까요. 음. 그리고 또 염색해야 되고, 염색하고 칠을 8번 정도 칠해줘야 됩니다. 예, 8번에서 어쨌든 칠은 날씨가 좋은 조건에서는 6번까지 칠을 예, 하는데 예. 그 보면은 8번 칠은거하고 2, 3번 칠은거가 차이가 많이 요 음. 그러면 은 칠은 종류가 뭐 어떤 걸 쓰십니까? 칠 종류? 아, 낙하라고. 아, 낙하를 쓰시는구나. 네. 낙하라고 예. 고급 낙하예요. 시키면서 A급을 써줘야 돼 예, 칠 종류가 여러가지가 네. 있잖아요. 기름을 바르는 사람도 있고 칠을 하는 사람, 니스 하는 사람 종류가 많으니까 사장은 주로 낙하를 사용한다 하십니다. 그래야만이 부딪혀도 음. 만약에 얘를 손상하면 자대가 안깨져요. 예, 칠이 안깨져요. 칠이 이렇게 굽기나 못이 이렇게 을때 뿌리는 것도 있어요. 광고 때문에. 아, 예, 예. 그것은, 부딪히면 이, 이 칫살이, 그, 뭐라 그러나? 어, 차 빡치게 하면, 그, 팍 차면 바다지 댁이, 그렇게 털어져 나와요. 예. 이제 붓으로, 예. 이러한 예를 들었습니다. 이런 붓으로 촘촘히 8번 발라줘야만. 이야, 붓으로 발라야, 네. 뿌려주는 것보다 붓으로 발라야 네. 된다. 네. 네. 참, 대단하십니다. 자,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어, 좋은 영상 많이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어, 전주에서 자대를 하시니까, 어, 자대를 할 것이 있으면 전화를 주시고 또 연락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